개혁의 실천 선교, 오늘 설교의 제목이 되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실천 선교하면은 상당히 부담을 가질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우리가 주체가 돼서 이렇게 선교를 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우리가 실존주의 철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실존주의는 실존이 본질에 앞선다는 거죠. 뭐냐면은 한마디로 사람이 주체가 된다는 거예요. 멋있는 얘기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우리 스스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예요. 이 세상을 우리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기 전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범신론적 하나님이 아니고 삼위일체 하나님인데 이 세상을 창조하기도 전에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기로 이렇게 미리 은혜로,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개혁교회는 날마다 개혁되어 가는 거죠. 우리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베들레헴에 오셔가지고 하신 사역을 보면은 실질적으로 오셔가지고 구약에서 들려주시는 메시지는 계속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오실 거예요. 다윗의 이제 그 계보, 다윗의 그 혈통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어떤 예수님은 우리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거예요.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제 우리나라에도 많이 이제 그런 이단들이 들어와 있는데, 목사님, 성부, 성자, 성령, 이제 하나님을 우리가 이 구별돼 있고 성부, 성자, 성령으로 구별돼 있고 한 하나님으로 우리가 믿는데 성령을 하나의 힘으로만 알고 이렇게 인격적인 하나님으로 믿지 않는데 그거 어떡합니까? 그래서 이단이에요, 그거는. 그러니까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인격적이신 하나님이세요. 오늘 이 자리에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성령께서 임재하시는데 그는 이제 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어주는 것도 우리의 어떤 그런 그 주체성을 가지고 아, 내가 <laughs> 믿어야지 되겠구나. 그리고 뭐 공부를 많이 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예수님을 이제 내가 믿을 수 있을 때까지 무슨 도를 닦는다든지 막 같은 이제 뭐 이렇게 기도문을 많이 암송을 많이 한다든지, 그래서 40일 무슨 금식을 하고 난 다음에 아, 그때 내가 예수님이 안 믿어줬는데요, 40일 금식을 하면서 그냥 애쓰고 힘쓰니까 갑자기 믿어졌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그렇게 접근하는 것보다는 성령께서 믿게 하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드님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직접 예수님의 그 제자분들한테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하신 교육은 이제 뭐냐면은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억지로 믿어지는 것이 아니고 이제 성령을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그 베드로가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거는 당신의 생각으로 다 나온 고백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을 받아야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영이 아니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구세주로 우리가 고백할 수가 없어요. 이게 은혜예요. 은혜의 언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아이고 뭐 요즘 뭐 목사님들 뭐 맨날 교회 가봐야 같은 얘기 교리 이걸 많이 하고 캐톨릭에서도 뭐 교리를 계속 가르치고 하는데, 어느 종교에서는 인기가 있다고 말해보면은 사람 사는 얘기를 많이 하고 하니까 뭐 그런 것도 나름대로 일리가 있죠. 그러나 우리는 본질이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누구인가를 알아야 돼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아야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그래야지만 앞으로 진행이 될 수가 있고, 특별히 실천 선교라고 하는 것은 내가 애쓰고 힘써서 되는 게 아니고요. 우리만 있어가지고 되는 게 아닙니다. 제일 먼저 그 마귀가 인류의 조상 아담을 유혹한 것이 뭐냐면, 한마디로 네가 신이 될 수가 있어. 네가 신이 되란 말이야. 우리는 신이 될 수가 없어요. 피조물은. 요즘 이 종말 시대가 돼서거나 예수님께서도 마지막이 되면은 자기가 구세주로 가는 친구들이 많이 나올 건데, 그때 좀 미혹의 영에 붙잡히지 마라. 그 메시지, 그 말씀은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해야지 돼요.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이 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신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귀신의 영에 붙잡혀 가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 화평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폭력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어떤 조건부적으로 이렇게 뭘 이렇게 해주면은 우리 하나님 뭐 필요한 게 없으신 분이에요. 그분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고, 은혜가 많으신 분이시고 이 모든 곳에 다 그분이 만드실 뿐더러 그분은 어느 그런 공간의 제약도 받지 않으시고요. 아쉬운 게 없는 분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러니까 우리 개혁자들은, 개혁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너무 진짜 감사하기 그지없는 거고 말이에요. 보면은요, 우리가 뭐 아쉬운 게 별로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쉬운 게 있다고 하면은 악한 것들이, 귀신들이 어떻게든지 간에 그 우는 사자처럼 믿음의 사람들을 미혹해가지고 넘어뜨리려고 그러고 신앙생활을 잘 못하게 하고 우리를 자꾸만 주체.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의 타자의 하나님이라는 둥, 왜냐면 타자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멋있는 얘기 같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하고는 전혀 다른 제 창조주 하나님이니까 피조물하고 같겠습니까? 전혀 다르지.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보면은. 그러나 그분은 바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고 우리의 관계가 되어 주시고, 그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그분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여러분들 전혀 관계가 없는 우리 스스로 이렇게 노력을 해서 살아가는 우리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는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는 이 세상에서 보통 말하는 이제 하다못해 직장생활하는 사람들도 보면은 돈으로 다 이렇게 하니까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이렇게 할 수가 있죠. 보면은 돈과 권력 가지고 하면은, 그냥 교회에서는 조직이 다 돼 있고요. 그렇지만은 교회는 조직이 돼 있어도 은혜의 조직에, 하나님의 조직에 이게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전혀 이렇게 예를 들면은 좀 다른 세계죠, 보면은. 그렇지 않습니까? 보통 이제 이렇게 장로님들 우리 교회에서도 보면은 아이들한테 이렇게 용돈도 주고 말이야. 보면은 그러면 다 이렇게 박수 쳐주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주면서 기분이 이렇게 좋은 겁니다. 이렇게 같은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잘 되면은 박수 쳐주고 너무 좋아하고, 물론 처음에는 약간 시기심도 생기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부작용도 생기고 그러지만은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아, 그때 내가 왜 그랬나, 그때 내가 참 좀 이렇게 좀 여러 가지로 뭐 부족한 게 많이 있고 잘 이해를 잘 못해서 그랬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이렇게 자꾸만 이렇게 이제 이렇게 수준이 자꾸만 이렇게 성장해 나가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거 전부 다 그것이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이렇게 존 위클리프 선생님이라든지 성경 그냥 그대로, 왜냐면은 소위 말해서 로만 캐톨릭 교회가 타락을 해서, 이거는 뭐 제 얘기가 아니고 보통 이제 역사를 가리키는 종교 개혁사라든가 이렇게 일반적인 분들이 역사를 이렇게 가리키는 분들이 하는 메시지입니다. 그때의 교회가 성경을 그대로 안 믿고 말해 보면은요, 성경 위에 사람을 딱 갖다 놓고 이래서 굉장히 타락을 하고 교황과 이제 세상 군왕하고 싸움이 붙어가지고 이렇게 건물을 크게 짓는다든지 이게 예배당을 크게 짓는다고 그래가지고 뭐 지금도 그런 쪽으로 가면은 아주 곤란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셨어요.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시면 날마다 임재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면은 성령님은 떠나지 않으세요. 기도할 때마다 성령이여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성령이 떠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세례 받는 것도 이래저래 한 번 받는 겁니다. 성령 세례를 받으면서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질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로 믿어지질 않아요. 이게 참 신비한 거죠. 보면 우리가 신비주의로 가는 거는 위험하지만은 우리가 신비한 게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그걸 다 우리가 믿어지는 것을 내 인간의 이성으로 믿어지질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믿어지니까 얼마나 이렇게 우리가 감사하고 울지 않겠습니까? 그거 다 알려진 이제 그런 이제 역사적인 근거를 다 우리가 두고 말해 보면은요, 당신이 낸 이 연보가 쨍그랑하는 소리에 당신의 부모님의 그 영혼이 저 연옥에서 있다가 이제 천국으로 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다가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러니까는 그 당시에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이질 않고 그냥 그거 아니다. 우리가 믿어서 우리의 어떤 자유의지가 있어가지고 그러면서 자꾸 주장했던 그런 사람들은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이단으로 정죄를 받았어요. 그럼 무시하면 안 되는 겁니다. 공부 많이 하고 다 이렇게 종교회의에서 다 의논해가지고 아 그렇게 하면 그거 아닌데 성경에 이 성경 말씀을 저도 이렇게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담임 목사지만은 이 말씀을 100% 다 알 수가 없는 거죠. 계속 이제 공부해 나가면서 이렇게 이제 뭐 어떨 때는 실수도 하고 고치고 또 회개도 하면서 기도하면서 또 이렇게 하도 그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사람이 주체가 돼야지 된다. 그래도 이제 하나님이 모든 걸 주관하신다 이런 것보다도 타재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우리하고 전혀 다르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관계가 없어. 우리가 노력해서 우리가 먹고 살아야지 돼. 그거는 여러분들 굉장히 위험한, 성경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질 않아요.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께서는 시작도 하나님이 하시고 중간도 하나님이 하시고 결말도 하나님이 하시고 우리가 태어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그러니까 개혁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는 거죠. 그 개혁교회에 출발하면은 그때 목숨을 걸고 우리가 왜 그 존 위클리프라든가 얀 후스라든가 마르틴 루터라든가 칼빈 선생님을 또 쯔빙글리라든가 이런 분들을 왜 자꾸만 이렇게 반복해서 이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이분들이 목숨을 걸고 했는데 아이 그분들 그거 엉터리야 그거. 그거 아니죠. 우리는 그분들을 무시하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 믿지 않으면은 우리가 이 성경의 중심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세주가 되어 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를 받는다는 것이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전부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힘이 아니에요. 마스터로 생각하면 안 돼. 예수님을 하나의 이용하는 거로다가 목사님 제가 힘이 없었거든요. 근데 마스터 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가지고 나한테 힘을 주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접근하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는 인격적이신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만세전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베들레헴에 다 오신다고 예언한 대로 다 오시고, 그분은 여러분들 모든 종교에서 보면은 그 신이 말이에요. 그 피조물을 위해서 직접 죽으시면서까지 우리를 살려주시고 그리고 부활한 그런 신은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이니까 부활하신 거예요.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이 무슬림들에 대해서 지금 유럽이 말이에요. 무슬림들이 막 그냥 <laughs> 그 확산을 시켜가지고 뭐 굉장히 지금 뭐 위기 속에 있다고 이렇게 합니다만 너무 두려워할 필요 없는, 우리나라에도 벌써 무슬림들이 35만 명이 지금 넘어가고 있는 겁니다. 너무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실천 선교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경각심을 가져야지 돼요. 보면은 왜냐면은 이 사람들은 이제 보통 여러분들 무슬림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잘 알지 않겠습니까? 무슬림들은 이제 구원관이라는 것이 메카를 가지대. 메카. 메카는 이제 뭐냐면은 그 마호메트가 이제 그 무슬림의 그 이제 창시자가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메카가 사우디아라비아. 거기에 이제 성지를 가면은 이제 점수를 좀 준다. 거기는 행위 구원입니다. 그리고 대체적으로 제가 그 중동 지역에서 제가 젊은 시절에 제가 일을 해봐서 아는데 그분들이 되게 착한 사람들이 많아요. 보면은 그 이제 천사하고 귀신들이 악한 이제 천사가 그 사람의 행위를 다 기록을 해가지고 마지막에 천국 갈 수 있고 지옥 갈 수 있다 이러니까 행위 구원이죠. 근데 확실하게 천국 갈 수 있는 이제 길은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알라를 위해서 싸우다 죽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겁니다, 진짜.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그냥 목숨을 거는 거죠. 그리고 여자분들은 대체적으로 이 무슬림들하고 이제 결혼을 하는데 남자들은 이게 이제 그 크리스찬하고 많이 기독교인들하고 많이 결혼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거기서 난 자녀는 무슬림이 되는 거예요, 보면. 그러니까 이게 다 점수에 이제 올라가고 하니까 여러분들, 우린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메시아여야 돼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실천 선교 하는데 그런 이제 타종교에도 구원이 있지 않습니까? 한동안 그런 세계관이 막 들어왔어요. 저는 이 종교인들끼리 모여가지고 서로 이렇게 뭐 이렇게 좋게 지내고 하는 거는 뭐 우리가 얼마든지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우리가 믿는 이제 이 개혁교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종교다원주로 가면 안 돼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세주예요. 여러분들, 우리는 우리가 도약을 하면 안 돼요. 구약의 말씀을 왜 목사님들이 계속해서 구약의 그 북이스라엘이라든가 남유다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왜 그 왕들이 말이에요. 아시리아에 붙잡혀가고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가고 왜 그런 붙잡혀갔는가, 그를 왜 목소리를 높여서 하냐면은 이게 신앙의 도약을 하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거짓말로 북이스라엘의 특히 아합 왕 같은 경우에 그 여로보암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요, 그 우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 절을 지키면서 이게 바로 하나님 앞에 다 예배 드리는 거야. 그 하나님의 선민이니까 이게 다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야. 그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겁니까? 완전 우상 앞에 절하는 아주 한마디로 나쁜 짓을 하는 거예요, 그게요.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돼요. 오직 성경에 있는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귀신한테 막 도 닦듯이 말해보면은 자기가 중심이 돼가지고 하나님은 타제 하나님이야. 아, 멋지죠. 보면은 자유를 이렇게 부르짖고 얼마나 그냥 뭐 웃기고 <laughs> 재밌는 얘기 얼마든지 할 수가 있죠. 그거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보면은요. 그러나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은 성경 66권만을 믿는 거예요. 이 말씀에 더하면은 저주를 받는다고 묵시록에 다 나와 있습니다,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 개혁주의적 그 개혁교회의 이 칼빈 선생님을 막 무시하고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칼빈 선생님이 그분도 문제가 없지 않죠. 다 죄인입니다. 의인이 하나도 없어요. 전 지구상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은 다 죄인이에요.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만이 구세주가 되어 주시는 거야. 예수님 무슨 죄를 져서 십자가를 지는 것이 아니고 십자가를 무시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설교 때마다 십자가를 여러분들 듣는 것을 여러분들 감사하게 여기시길 바랍니다. 십자가가 없으면 안 되는 겁니다. 십자가를 여러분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분은 권력주의라든가 남을 뭐 이렇게 해고자 한다든지 그런 분이 아니시고 보면은요, 예수님의 그 제자분들을 보면은 순교를 할 때 뭐 대든다든지, 예를 들면 뭐 활을 낸다든지, 스데반이 순교할 때 예수님께서 벌떡 뭐 일어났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응원을 하면서, 그때에 가끔 우리 선배 목사님들이 또 우리 교수 목사님들이 이렇게 가르치면서 그런 말씀을 하는데 제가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보면은 예수님이 벌떡 일어난 것은 뭐냐면 스데반이 혹시 딴소리 할까 봐, 순교를 안 할까 봐 <laughs> 응원하느냐고. 이게 여러분들 우리가 믿는 개혁이에요. 진리를 위해서는 끝까지 가는 거야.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옳은 거야. 내 주체가 아니야. 내가 주체가 되면 안 돼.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거야. 하나님의 은혜로 가는 거야. 여러분들 순교하는 분들은 예를 들어서 망한 것 같아도 그 망한 거 아니죠. 흥했다고 흥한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 되면 박수를 쳐주고 너무 귀하다고 그러고 그 기쁨을 우리가 누가 뺏어갈 수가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항상 기뻐하라. 그게 바로 진리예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거 아니겠습니까? 아, 내가 뭐 기도 많이 해가지고 너보다 센 사람이 됐어. 이런 식으로 접근하지 마시고요. 보면은 그 거의 더해가지고 자칫 잘못하면은 마치 사울왕이 나름대로 생각이 있으니까 그 신접한 여인한테 가가지고 자꾸만 그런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 어디 가가지고 막 공을 들이고 뭐 이렇게 그 접신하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보면은요, 신접한 그런 데 가가지고 자꾸만 뭐 신기가 있다는 둥 뭐, 우리는 하나님 영이 임재한 거로 끝나는 거야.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그러니까는 물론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죠. 성령 충만한 삶을 살지만은 성령이 뭐 왔다 언제는 갖고 그런 거 아니에요. 보면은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면, 그러니까 이게 건물이 성전이 아니에요. 우리가 성전이야. 우리가 바로 여러분들을 성전이라는 사실을 굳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경 말씀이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시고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에 오셔서 마태복음 24장에 예수님께서 제자분들한테 눈으로 뵈는 그 성전이 이제 부서질 거야. 저거 없어질 거다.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겁니다. 정말 없어졌어요. <laughs> 다 부셔버린 겁니다. 디토스 장군이 다 부셔버렸어요. 그러니까는 뭐냐면은 우리 안에 이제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시는 거야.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계속해서 애를 들어서 그러니까 이해를 빨리 하게 하기 위해서 돌아온 탕자의 핵심은 그 주인공이 둘째 아드님이 아니고요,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뭐냐면 하나님이 다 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믿는 분은 여러분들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거야. 예수님을 믿는 거야. 다른 걸 믿으면 안 돼요. 자꾸만 우리가 이 캐톨릭의 그 로마 캐톨릭이 문제가 많아가지고 우리가 이거 안 돼. 목숨을 걸고 정말 선교를 존 위클리프라든가 얀 후스라든가 이런 분들은, 특히 얀 후스는 대학 총장님으로 계시면서 아마 저 성경 그냥 그대로 믿어야지 돼 해가지고 그 후예들이 모라비안 그 교도들이 아니겠습니까? 이분들이 한 손에는 성경 한 손에는 직업의 전문성을 가지고, 칼빈 선생님이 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직업은 소명, 하나님 주신 선물이라는 거예요. 은사죠. 우리가 돈을 많이 벌고 돈을 적게 벌고 이거는요, 그런 것도 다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거에다가 뭐 거기다가 목을 메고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예수님께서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 십자가를 졌지만 우리도 우리 나름대로 각자 십자가가 있어요. 우리가 그를 잘 견디고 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예수를 우리가 믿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로마서 3장에 보니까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어떤 분들은 자꾸만 우리가 믿으니까 우리가 주체가 되니까, 그래도 목사님 우리가 주체가 돼야죠. 이렇게 그 실존주의 철학이라는 것이요. 제가 그 철학자들 이름을 이렇게 대기가 참 그렇습니다. 진짜. 우리가 실존주의로 가면 안 돼요. 우리가 주체라고 우리가 <laughs> 뭐 주체, 뭐 누가 주체, 이게 뭐 이렇게 중요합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실천 선교라고 하는 것은요, 칼빈 선생님이 이 제네바에서 이제 사역을 하시면서 기독 그 CEO들, 그 소상공인들, 이분은 정말 성경에서 말하는 걸 가지고 물론 약한 사람들의 편에 서서, 그러니까 그 당시에 CEO들이 참 힘들었습니다. 고용 창출이 잘 안 되고, 그러니까 이분은 이제 어떻게 전에 성경에서 이제 그런 그 금융업일에 대해서 또 관계성에 대해서 또 이렇게 사업을 해야지만 고용 창출이 되지 않습니까? 또 노사 이런 문제라든가 이거를 많이 이분이 그 다뤘어요. 그래서 저도 97년도에 IMF 때에 우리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중에 사업하는 분들 중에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분들을 이렇게 모아놓고 이렇게 이제 그 칼빈 선생님이 하신 방법대로 성경을 가지고 공부를 이렇게 해보고 또 액트에다가 기독 시효 과정을 해보니까 정말 이분들 은혜를 받고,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부도난 분들이 해결함을 받고 이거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금도 그분들이 전한 걸 보면은 교수님, 이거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내 힘이 아니고 내 안에 무슨 뭐 어떤 그런 능력이 있어가지고 목사님 저는 뭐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런 소리 제발 부탁이야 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거야. 우리가 여러분들 선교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거야. 은혜를 넘어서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말씀하신 요한복음 14장 12절에서 나오는 당신들은 나처럼 할 수가 있고 나보다 더 큰 일 할 수도 있어. 그는 우리가 예수님 같이 되라는 소리가 아니고요. 그 얘기는 우리도 다른 사람을 한 번 참을 수 없다 한 번 더 참고 다투지 말고. 그래서 잠언서 17장 19절에서 20절 말씀 보면은요, 여러분들 그거 외우지 않습니까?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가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우리가 실천 선교는요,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고 다투지 말고, 그래도 이분 나타나면은 종교의 관계가 없이 참 사람이 참 이렇게 참 좋으시고 다투면은 그 화해를 시키고, 그 사람만 나타나면은 싸움이 일어나고 말해 보면은요, 말이 아픈 거야. 예수님께서 근데 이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러고 진짜 죽인 겁니다. 막 그 종교 지도자들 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냥 힘들게 하고 한 분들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 저들은 자기들이 하는 그 죄를 몰라요. 하나님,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냥 우리 하나님께서 용서 안 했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예수님께서 하신 대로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